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민주당 난리 났다. 이재명 정권 출범 5개월. 특히 2030 청년들 지지율이 붕괴 수준으로 나아가고 있고 정권 견제 위해 야당에 힘을 실어줘야 된다라는 응답이 48.3%, 여당 도와줘야 된다는 것이 46.1%로 야당의 힘을 몰아줘서 이재명이 견제해야 된다는 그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금 지방선거 6개월밖에 남지 않았죠? 이 시점에서 이런 수치가 나왔다는 것은 이재명 정부로서는 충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사실 문재인은 정권 잡고 1년 가까이 과반 지지율을 유지를 했었죠. 특히 2018년 지방선거 6개월 전 여론조사에서는 민주당 지지율이 60%가 넘었더랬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5개월 만에 지지율이 역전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갤럽하고 리얼미터만 쳐다보고 있는데 다른 여론조사에서는 완전히 새로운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이재명 정권이 급속히 지지도가 떨어지고 있다는 여론조사 결과라고 보이는 것이죠. 연령별로 한번 살펴볼까요? 지지율이 특히 18세부터 29세까지 2030 청년들은 이재명 견제 응답률이 57.5%, 100명 중에 60명 가까이가 이재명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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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라고 하는 것이죠. 지지한다는 34.5%에 불과합니다. 30대는 더 압도적으로서 견제 응답이 57.2%까지 나왔습니다. 10대, 20대, 30대가 완전히 등을 돌렸다는 것이죠. 지역별로 한번 볼까요? 서울에서 이재명 견제 47.1%, 지지 43.9%, 지지율이 훨씬 높고 인천에서 견제는 더 심합니다. 50.7%, 과반이 이재명 견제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 서울에서 반 이재명 여론이 높다는 것은 지방선거 서울과 인천에서도 국민의힘에게 파란불이 들어왔다는 것이죠. 부산, 울산, 경남은 더할 나위도 없는 것이죠. 당시 문재인 때는 부울경에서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승리를 했죠. 하지만 정반대입니다. 지금은. 실제로 어땠죠? 여전히 갤럽과 리얼미터는 민주당이 상당히 높게 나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믿을 수 있을까요? 지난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때 김문수가 46%, 장동혁이 26%, 21%라고 하면서 김문수가 된다고 갤럽이 여론조사를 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땠죠? 장동혁이 압승이었죠.
오류율이 이 정도로 높은 여론조사 결과 우리가 맹신할 수 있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오히려 저번 여론조사가 더 객관성을 담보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 그러면은 이재명의 지지율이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것은 왜이죠? 한 5가지 정도. 첫 번째, 부동산 입틀막을 통해 가지고 규제 1번도 하니까 부동산이 폭등하고 있죠. 환율, 한국 원화 똥값 되고 있죠. 오늘 해외 출국하시는 분들은 인천에 가면은 1달러를 얼마에 살 수 있는가 압니까? 1,500원 줘야 살 것입니다. 1,498원 줘야 환율 사실 때 1,500원 가까이 줘야 되는 것으로서 지금 이재명이한테 들어와 가지고 환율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또 뭐죠? 주식시장 5천 간다고 했더니만 4천도 붕괴해서 3,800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주식가 어떻게 되는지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 주가가 더 떨어진다고 하면은 이재명의 어떤 그 지지율도 폭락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청년 고용률 역대 최저. 청년들이 그냥 놀고 먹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놀고 먹기 그러니까 부동산 부모들한테 손대기 어려우니까 이제는 돈 많이 준다는 동남아로 갔다가 거기에서 도박에 그리고 또 보이스피싱 하는데 가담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줄줄이 사탕으로 또 청년들이 범죄자로 내몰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어떻게 되죠? 김용범 용산 대통령실장, 지 딸한테는 1억 원 넘게 돈 줘가지고 전세 살게 하고 일반 청년들은 월세 살게 해서 자기 종잣돈 못 만들게 밀어놓고 그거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지지하니까 분노 조절 장애로 마구 소리 지르는 이런 것에 국민들은 분노하는 것이죠. 그리고 중국 무비자로 마구 입국시켜가지고 우리 서울 시내의 한복판 경복궁 앞에서 똥 싸지르게 만드는, 그리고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범죄 지르게 만드는 이런 정책에 대해서 국민들, 청년들은 정말 경악하고 있는 것이죠. 거기다가 공무원 75만 명 휴대폰 까보겠다고 협박하고 한미 무역협정 통해가지고 3,500불 탈탈 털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누가 제정신이면은 이재명이를 지지한다는 말입니까? 거기다가 대장동 항소 포기는 결정타로 국민의 뒤통수를 때려버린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걱정이 됐습니까? 조금 전 속보를 봤더니만 법무부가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항의했던 16명의 각급 지방 검찰총장에 대해서 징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징계했을 때의 그 반발, 이제는 뭉개기에 들어간 것이죠. 이자들이. 여론이 무섭긴 무섭나 봅니다. 민주당이 그렇게 앙앙하는데도 징계했다가 큰일 날 것 같으니까. 그런데 어떡하죠? 민주당 추미애하고 전현희는 뭐라고 했죠? 그 반발했던 사람 국가공무원법 위반으로 고발해버렸잖아. 그러면은 법무부는 징계를 안 하는데 고소고발했는 거는 도대체 어떻게 하냐고. 이자들은 개판인가요, 개판. 참, 정말 우리 자유우파 진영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단합해야죠. 그리고 당내에 쇄신해야죠. 자를 사람 잘라내고 확실하게 스탠스를 맞춰가지고 민주당의 저 분열하는데 돌직구를 날려야 되는 것이죠. 장동혁 리더십을 흔들고 있는데 장동혁을 중심으로 하나로 뭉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재명 5개월 만에 무너지고 있고요. 민주당은 내전 중입니다. 명천 전쟁 중입니다. 우리가 단결하면은 지방선거에 이길 수가 있다고 봅니다. 정치 이 흐름은 반 이재명 여론이 점점 높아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재판 리스크도 재판 재개해야 하는 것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문재인이가 지지율 90% 갔는데 한 방에 갔습니다. 이재명도 5개월이 지나서 이제 서서히 가라앉고 있습니다. 레거시 미디어 다 믿을 거 못 됩니다. 최진녕TV를 비롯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똘똘 뭉쳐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소셜미디어 제가 올리는 이런 부분을 가지고 많이 퍼날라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슈퍼챗도 쏴주시고 저희가 더 열심히 방송을 통해서 여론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십시오. 비행기가 뜨려고 하면은 기름이 필요합니다. 에너지를 공급해 주십시오. 지지해 주시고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십시오. 후원도 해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더 좋은 방송으로 더 알찬 컨텐츠로 여론을 견인해 나갔습니다.
이재명 정부를 빨리 끝내는 것, 그것만이 대한민국 살리는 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까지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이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한 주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최진녕TV의 사랑입니다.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동골매기님, 네, 하동갈매기님, 한성우님 감사합니다. 우리 헤이컨 찬님, 창님 화이팅입니다. 네, 택배기사인가요? 좋습니다. 시사 택배기사입니다. 시사 쿠팡맨이니까요. 많이 지원해 주십시오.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